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는 갈릴리를 두루 다니셨다. 유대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대 지방에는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유대 사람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워지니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형님은 여기에서 떠나 유대로 가셔서 거기에 있는 형님의 제자들도 형님이 하는 일을 보게 하십시오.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숨어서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형님이 이런 일을 하는 바에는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예수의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나 너희의 때는 언제나 마련되어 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수 없다. 그러나 세상은 나를 미워한다. 그것은 내가 세상을 보고서 그 하는 일들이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거라. 나는 아직 내 때가 차지 않았으므로 이번 명절에는 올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예수께서는 갈릴리에 그냥 머물러 계셨다. 그러나 예수의 형제들이 명절을 지키러 올라간 뒤에 예수께서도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셨다. 명절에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물었다. 그 사람이 어디에 있소? 무리 가운데서는 예수를 두고 말들이 많았다. 더러는 그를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더러는 무리를 미혹하는 사람이라고 말하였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예수에 대하여 드러내놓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사람들의 비난과 비판도 받을 때도 있고 어리석다는 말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로 인하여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세상이 원하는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듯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나로 인하여 나의 주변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